인류의 혁신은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저장용기, 즉 항아리, 가방, 바구니, 그리고 나중에 병들이죠. 이 단순한 도구들이 인류의 생존을 바꿨습니다. 처음엔 잎사귀나 가죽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엔 도자기와 유리로 발전하면서 중국, 인도, 수메르, 마야 문명까지 가능해졌습니다. 혁신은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 환경 속에서 서서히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이 기본 원리를 잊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영어는 학습이 아니라 습득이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방법을 보면 학습 중심입니다. 반복 암기, 패턴 연습, 심지어 영어는 학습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또 다른 정보 암기를 시킵니다. 예를 들어 give up, 포기하다 라고 가르치죠. 그런데 이런 문장을 만나면 one that does not easily give up all of its clues. 모든 실마리를 포기하다? 말이 안 되죠. 그러자 다시 말합니다. give up에는 넘겨주다는 뜻도 있어요. 결국 또 암기입니다. 그들은 습득을 말하면서 학습을 강요하는 모순 속에 있습니다. 영어는 단어나 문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태계의 문제입니다. 주변에 영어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면 영어 생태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환경이 없으면 아무리 반복해도 변화는 없습니다. 학교 교육이 그 생태계를 만들어주지 못한다면 혁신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의식의 영역이 아니라 잠재의식과 무의식의 언어이기 때문이죠. 제가 했던 실험이 있습니다. 영어 독해를 거의 못하던 학생들이 단 몇 분 만에 원어민처럼, 때로는 그보다 더 정확하게, 자연스럽게 문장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영어를 무의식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상태에 잠시 들어갔을 뿐이었습니다. 이건 공부의 결과가 아니라 잠재의식의 결과입니다. 즉, 영어는 반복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생태계 문제입니다. 영어의 혁신은 생태계에서 온다. 혁신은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반복해도 혁신은 없습니다. 지금의 영어 교육은 여전히 오래된 암기와 학습의 틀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혁신을 말하죠. 영어를 바꾸고 싶다면 공부하지 말고 영어의 생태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English is not repetition, it's ecosystem. 혁신은 환경 속에서만 일어난다.